결혼 3달 앞두고 상견례 자리에서 파혼 선언했어요. 10살짜리 초딩한테 합격 소리 들었거든요. 근데 제가 그쪽 탈락시켜버린 거죠. 무슨 말이냐고요? 지금부터 그 황당한 사연 들려드릴게요. 상견례 날 아침.
서연아, 긴장돼.
뭐 좀 처음 뵙는 거니까. 민재 오빠 말로는 엄청 좋은 분들이래.
그래, 민재 보면 부모님도 좋은 분들일 것 같아.
상견례가 뭐 대단한 거냐. 서로 얼굴 보고 인사하는 자리인데.
아빠, 그래도 첫인상이 중요하잖아요. 평생 뵐 분들인데.
근데 그 집 막둥이도 데리고 온다며?
응, 초등학교 3학년이래. 완전 늦둥이지?
아이고, 꼬마가 상견례 자리 불편할 텐데.
그래서 어디 잠깐 맡길까 했는데 맡길 데가 없대요.
그래, 막둥이도 가족인데 같이 보면 좋지 뭐.
그렇게 약간의 긴장감과 설렘을 안고 상견례 장소로 출발했어요. 장소는 민재네가 예약한 한정식집이었어요. 도착하니까 벌써 와 계시더라고요.
어머, 서연 씨, 드디어 만나네요. 사진보다 훨씬 예쁘다?
안녕하세요, 어머니. 뵙게 돼서 반갑습니다.
허. 안녕하십니까.
안녕하세요. 처음 뵙겠습니다.
아이고, 앉으세요, 앉으세요. 아니, 왜 이렇게 젊고 고우세요?
오시는 길 힘들지 않으셨어요?
다행히 길도 안 막히고 잘 왔네. 주차장도 잘 돼 있구만.
분위기는 나쁘지 않았어요. 근데 한쪽에 앉아있는 애가 눈에 들어왔어요. 안녕? 도윤이지? 대답이 없었어요. 폰게임하느라 쳐다보지도 않더라고요.
도윤아, 인사해. 형아 결혼할 분이야.
아, 네.
고개도 안 들고 네 하는데 좀 무례하다 싶더라고요. 근데 뭐 어린애니까 그냥 넘어갔어요.
이제 곧 음식 나올 거예요.
식당 좋네요. 분위기가.
허. 처음 뵙는 자리인데 좋은 데서 해야죠.
음식이 나오기 시작했어요. 반찬이 여러 개 나왔는데 도윤이가 젓가락질을 잘 못하는 거예요. 반찬을 집으려는데 자꾸 떨어뜨리고.
아씨, 이거 왜 이렇게 안 돼?
도윤아, 이거 먹을래? 누나가 덜어줄게. 그냥 자연스럽게 앞접시에 반찬 덜어줬어요. 애가 불편해 보여서. 그런데
올, 합격.
말 한마디 없던 애가 갑자기 저를 보고 합격을 외치는 거예요. 뭐?
네, 형수님으로 합격 드리겠습니다.
까불까불거리며 거듭 합격 타령을 하는데 기분이 별로였어요. 조그만 게 어디서.
어머어머, 우리 도윤이가 서연 씨 합격시켜줬네?
하. 도윤아, 형수님으로 합격이야?
형이랑 결혼하는 거 허락해?
응, 허락.
어머, 서연 씨 축하해요. 우리 막내한테 합격받았네.
그 집 사람들 셋 다 웃고 있었어요. 마치 이게 귀여운 장면인 것처럼. 근데 우리 부모님 표정이 안 좋아지는 게 느껴졌어요.
하하, 합격이요?
네, 우리 막내가 까다로운데 서연 씨 마음에 들었나 봐요.
아이고. 근데요.
아빠가 입을 여셨어요.
아이들이 서로 좋아서 결혼하는 건데 합격이고 허락이고가 어딨습니까? 하.
웃으면서 말씀하셨는데 눈은 안 웃고 계셨어요.
아이고, 어린아이가 장난친 거죠? 아유, 참 죄송해요.
그러게요. 애가 어려서 그래요. 하.
웃으면서 넘어갔어요. 근데 그 다음이 문제였어요. 도윤이 표정이 갑자기 어두워졌어요. 숟가락 탁 내려놓더니 입을 삐죽거리기 시작했어요.
어머, 도윤아 왜 그래?
나 밥 안 먹어.
왜 그래?
저 아저씨가 나한테 뭐라고 했잖아.
우리 아빠를 저 아저씨라고 부르며 노려보더라고요.
도윤이한테 그런 거 아니야.
아니야, 나한테 뭐라고 했단 말이야.
목소리가 커지기 시작했어요.
도윤아, 조용히 해. 여기 식당이야.
아, 진짜. 왜 나한테 뭐라고 그래? 개기분 나쁘네, 진짜.
아이고, 우리 도윤이 왜 이래? 알았어, 알았어. 우리 애기.
집에 갈 거야? 얼른 가.
10살짜리가 소리소리 지르면서 떼를 쓰는데 민재 부모님은 애한테 꼼짝도 못하고 쩔쩔매더라고요.
도윤아, 형이랑 잠깐 나가자.
싫어. 형도 싫어.
도윤아, 엄마랑 잠깐 나가서 얘기하자.
나 저 누나 싫어. 왜 형이랑 결혼해? 합격 취소야.
결국 민재네 가족이 전부 일어났어요.
죄송해요. 잠깐만요. 애가 좀 예민해서.
우리가 달래고 올게요.
서연아, 미안. 금방 올게.
셋이서 도윤이 데리고 나갔어요. 식당 밖에서 도윤이 우는 소리가 들렸어요.
으앙! 집에 갈 거야. 싫어.
자리에는 우리 가족 셋만 덩그러니 남았어요. 테이블 위에는 거의 손도 안 댄 음식들.
어휴, 참.
허.
아무도 말을 안 했어요. 그냥 이 상황이 황당하고 괜히 부모님께 너무 죄송했어요. 나간 지 10분이 다 되도록 아무도 들어오지를 않는 거예요.
대체 뭐 하는 거야?
여보, 조용히 해.
아니, 상견례 자리에서 10분 넘게 자리 비우는 게 말이 돼?
저도 그쯤 되니 화가 나려고 하더라고요. 상견례 자리, 양가 부모님 처음 만나는 자리인데 10살짜리 달래느라 10분 넘게 자리를 비워요. 제가 나가볼게요.
가만있어. 네가 왜 나가?
그래도
가만히 있어라. 저쪽이 올 때까지 기다려.
15분이 지나서야 민재네 가족이 들어왔어요. 도윤이 눈이 퉁퉁 부어 있었어요.
아이고, 정말 죄송해요. 애가 갑자기 이래서.
기다리시게 해서 죄송합니다.
죄송합니다.
아닙니다. 앉으시죠.
아빠 표정이 완전히 굳어 있었어요. 엄마도 저도.
도윤이가 낯가림이 심해요. 이해해 주세요.
네.
늦둥이라 좀 받아주면서 키웠더니 우리 집 대장이 됐어요. 호응?
그쯤 되니 저 꼬마가 저 집에서 어떤 존재인지 뻔하더라고요. TV에서만 보던 금쪽이를 이렇게 실제로 보게 될 줄이야.
서연 씨, 우리 도윤이 좀 잘 봐줘. 형아만 있어서 형수 생기면 좋아할 거예요.
네.
우리 도윤이 까다롭긴 한데 잘 맞춰주면 금방 친해져요.
잘 맞춰주라고? 시어머니보다 어려운 10살짜리 시동생 모시게 생겼네. 그 와중에도 도윤이는 입이 대빨 나와서는 본인 기분이 좋지 않음을 온몸으로 티내고 있었죠.
자, 이제 그만 일어나시죠.
아이고, 벌써요? 차라도 한 잔 더.
아닙니다. 저희가 뒤에 일이 있어서요.
아빠가 자리를 금방 파했어요. 그렇게 상견례 자리가 끝이 났죠. 집으로 돌아와서도 내내 공기가 무거웠어요.
후.
아빠, 엄마, 저...
서연아.
응?
그 집 안 돼.
어?
버르장머리 없는 10살짜리 눈치 보는 집안에 안 보낸다고?
나도 같은 생각이다.
아빠.
오늘 그 꼴 봤잖아.
도윤이가 좀 예민한 것 같긴 했는데
예민한 게 아니야. 버릇이 없는 거야.
상견례 자리에서 15분 넘게 떼쓰는 게 말이 돼?
그리고 부모가 애를 어쩌지도 못하고 쩔쩔매잖아.
솔직히 할 말이 없더라고요.
조그만 게 어른한테 합격이니 뭐니.
그것도 그래. 그런 말을 애가 괜히 했겠니? 그게 다 어른들이 형수감으로 합격인지 잘 보라고 그딴 소리를 해놨으니 애가 그런 거지. 누가 누굴 합격이네 마네.
나도 기분 나빴는데 민재 오빠는 진짜 좋은 사람이잖아.
민재가 좋은 사람인 거랑 저 집안이랑 결혼하는 건 다른 거야.
결혼은 두 사람만 하는 게 아니야. 집안이 만나는 거야. 그리고 솔직히 오늘 일로 봐서는 민재도 그저 동생 달래려고만 하고 대처가 별로여다.
하, 진짜.
상견례 괜히 하는 거 아냐. 차라리 다행이라고 생각해라. 결혼 전에 알았으니.
엄마 아빠는 반대야. 잘 생각해라.
그날 밤 잠을 못 잤어요. 정말 미치겠더라고요. 다음날 남자친구한테 전화했어요.
서연아, 어제 미안해. 도윤이가 좀 그랬지?
응.
원래 그래. 막내라 오냐오냐 자라서.
오빠.
응.
나 어제 많이 불편했어.
뭐가 그렇게 불편했는데?
진짜 솔직히 말할게. 어제 도윤이 태도 어리다고 그냥 넘어갈 정도 아니었어. 다른 자리도 아니고 상견례 자리였잖아.
말했잖아. 애가 좀 까탈스러워. 낯가림도 심하고.
낯가림이 아니라 버릇 없는 거 아니야?
야, 내 동생한테 버릇없다고 하는 거야? 말이 좀 심하다. 그래봤자 10살밖에 안 된 애야.
10살이면 분별력 있어야지. 상견례가 뭔지도 알 나이야.
10살이 뭘 알아?
그리고 15분 넘게 자리 비운 거. 그건 어떻게 생각해?
그건 도윤이가 안 들어가려고 해서.
그래서 우리 가족은 15분 동안 덩그러니 앉아 있었거든?
그건 미안해. 근데 어쩔 수 없었어.
어쩔 수 없었다고?
도윤이가 그 상태로 들어가면 더 난리 났을 거야.
그럼 애초에 데려오지를 말았어야지.
맡길 데가 없었다니까.
지금 오빠 말하는 거 들어보면 상견례보다도 우리 부모님보다도 도윤이 기분 맞추는 게 중요한 것처럼 들려.
야, 왜 그렇게 받아들여?
그럼 아니야?
아니, 솔직히 말해서 어제 우리도 좀 그랬거든? 그렇다고 그렇게 급하게 먼저 일어서셔서 우리 부모님도 당황하셨어.
뭐라고? 우리 부모님 그 정도면 엄청나게 참고 예의 차리신 거야. 그럼 계속 퉁퉁대는 10살짜리 앞에 두고 뭐 얼마나 더 있을까?
참나, 그래도 네가 좀 잘 말씀드렸어야지. 어제 집에 가서 도윤이가 그러더라.
뭘?
그 누나랑 결혼하지 말래. 탈락이래.
뭐라고?
합격 취소래. 탈락이래. 너랑 결혼하지 말래. 어린 게 어제 얼마나 눈치 보였으면 그러냐?
순간 열이 확 뻗쳐서 말을 잃었어요.
근데 뭐 애가 그냥 삐져서 한 말이니까 신경은 쓰지 마.
잠깐, 지금 그걸 굳이 왜 말해?
그냥 그랬다고 얘기해주는 거지.
도윤이가 그런 거 뭐 어쩌라고. 너 지금까지 내가 한 말 뭘로 들은 거야?
왜 이렇게 자꾸 말꼬리를 잡아? 그냥 그렇다고 하는 건데.
이 사람이 이렇게 모질이었나 싶더라고요. 그래서? 오빠 입장은 뭔데?
내 입장?
응, 도윤이가 나 탈락이래. 오빠는 어떻게 생각해?
나야 뭐 신경 안 써도 된다고 생각하지.
그럼 왜 말해?
그냥 알려주는 거지.
알려주면 내가 뭘 어쩌라고?
아니, 그냥.
도윤이한테 잘 보이라는 거야? 탈락 판정 뒤집으라고?
그런 뜻이 아니라.
오빠, 난 10살짜리한테 합격 받으려고 결혼하는 거 아니거든.
야, 웃자고 하는 말에 왜 죽자고 달려드냐?
이게 웃겨. 도대체 애한테 뭐라고 했길래? 네 말대로 10살밖에 안 된 애 입에서 합격 탈락 소리가 나오냐고.
뭘 뭐라고 해. 그냥 형수님 마음에 드는지 잘 봐달라고 했지.
상견례가 뭐 하는 자리인지 몰라? 우리 집이 너희 집보다 못해? 아래야? 우리 부모님 모신 자리에서 딸이 그딴 소리 듣는데 장난으로 넘어가라고?
그래서 뭘 어쩌라고?
생각 좀 해볼게.
뭘 생각해? 별거 아닌 걸로 왜 이래 진짜.
부모님이 반대하신다고 해도 남자친구만 보면 결혼해 잘 살 수 있겠다 생각했던 그 마음이 와르르 무너져 내렸어요. 이 사람 이렇게 모자라고 자기 가족밖에 모르는 인간이었나 싶더라고요.
며칠 고민했어요. 그리고 남자친구에게 다시 연락했어요. 나 너랑 결혼 못할 것 같아.
뭐?
파혼하자.
김서연, 지금 장난해?
당연히 장난 아니지.
결혼식 3달 남았어.
알아.
근데 파혼, 지금?
응.
이유가 뭔데?
이유는 충분히 얘기한 것 같아.
진짜 그거 가지고 그래? 야, 진짜 별거 아닌 걸로.
그걸 별거 아니라고 하는 너랑 결혼 못한다고.
그래서 진짜 파혼한다고?
그래.
그래, 나도 지친다. 너 정말 후회 없지?
부모님한테는 잘 말해줘. 생각보다 담담하게 끝났어요. 근데 진짜 문제는 그 다음이었어요. 파혼하고 일주일 뒤 민재 오빠와 제 겹지인인 친구에게 이상한 소리를 들었어요. 서연아, 너 파혼한 거 말이 좀 이상하게 돌더라? 응? 어떻게? 파혼 사유가 네가 너무 예민해서라고. 뭐라고? 상견례 때 10살짜리 애가 장난 좀 쳤다고. 그걸 핑계로 결혼 엎었다고. 이해심도 없이 상견례 자리도 급하게 파하고 일어서더니 며칠 있다가 파혼당했다고. 뭐? 민재 오빠네 엄마도 동네방네 그렇게 얘기하고 다니는 모양이야. 자기들도 어차피 결혼 안 시킬 생각이었다고. 열이 확 오르더라고요. 참나. 네가 원래 좀 예민한 편이어서 결혼했어도 힘들 뻔했다고 그러더래. 민재 오빠 미친 거 아니냐? 분노가 치밀었어요. 내가 예민해서 파혼했다고? 분이 풀리지 않았어요. 저뿐만 아니라 부모님까지 욕보인 것 같아 미치겠더라고요. 조용히 끝내려고 했는데 이렇게 나온다 이거지? 그때 생각났어요. 상견례 때 결혼식, 예단 논의할 거 생각해서 나중에 들으려고 녹음을 했었거든요. 회사에서 회의할 때마다 녹음하던 습관이 이렇게 도움이 되다니. 녹음 파일을 정리했어요. 합격 발언, 부모님 맞장구, 도윤이 떼쓴 거, 15분 동안 자리 비운 거 전부. 이거면 되겠다. 어디서 우리만 이상한 집안 만들려고 정리한 녹음 파일을 뿌리자 결심했죠. 연락처를 알고 있는 민재의 친구들과 겹지인에게 녹음 파일을 보냈어요. 오빠한테도 박민재가 이상하게 말했죠. 상견례 때 녹음 파일이에요. 내가 예민해서가 아니라 실제로 이랬어요. 10분 뒤 답장이 왔어요.
서연아, 이거 진짜야? 민재가 한 말이랑 완전 다른데?
들었잖아요.
근데 민재는 네가 예민해서 그랬다고.
그게 맞는 것 같아요?
아니, 애가 저 누나 싫어 이러는 것도 들리네. 너 속상했겠다.
집에 가서는 저 누나 탈락이라고 결혼하지 말라고 그랬대요. 그걸 민재 오빠가 나한테 곧이곧대로 전했고.
그걸 전해줬다고?
네. 아무렇지도 않게.
박민재, 진짜 이상하네.
녹음이 퍼지기 시작했어요. 민재 지인들 사이에서. 야, 난리 났대.
뭐가?
민재 오빠 쪽 사람들 녹음 듣고 충격받았대.
뭐라든?
교묘하게 말 전하고 다닌다고 그러지 뭐. 무례했던 건 그쪽이었는데.
그래?
아니, 애 달래겠다고 온 가족 다 나가서 15분 넘게 있다가 들어온 거 너무 심하지 않느냐고. 상견례 자리를 뭐로 알고 그러느냐고 난리야.
바로 잡아줬구나. 통쾌하더라고요.
다들 그대로 결혼했음 너 힘들 뻔했다고 그래. 마음 고생 심했는데 좀 나아졌지? 에휴.
사실 통쾌했지만 한편으로는 씁쓸하기도 했어요. 어쩌다 이렇게까지 됐을까 싶어서요. 민재 오빠한테 전화가 왔어요.
야, 너 지금 뭐 하는 거야?
뭐가?
그딴 녹음을 왜 뿌려?
뭐가 잘못됐어?
미쳤어? 왜 그래?
내가 왜 그랬겠어?
그거 사적인 대화잖아.
사적인 대화? 없는 얘기로 소문내서 이상한 사람 만든 게 누군데?
뭔 소리야?
내가 예민해서 파혼했다고, 초등학생 장난도 못 받아준다고, 이해심 없는 집안이라고 말하고 다녔잖아.
그건.
그래서 사실 그대로 알려준 거야. 나뿐만 아니라 우리 부모님까지 이상하게 만드는데 그럼 내가 멍청하게 당하고만 있어야 했어?
야, 지금 우리 부모님 욕 엄청 먹고 계셔.
뭐 어쩌라고, 돌려받으신 거지, 안 그래?
너 진짜 한참 어린 초딩 말 한마디로 예민하게 결혼 없고 일 이렇게까지 키운 거 너 맞잖아. 완전히 틀린 소리도 아니지 뭘 그래?
그래, 그 한참 어린 초딩이 형수 될 사람 면전에 대고 버릇없게 합격, 탈락 외치는데 그냥 애 장난이라고 웃어넘기라는 너희 가족, 거기다 애 달랜다고 우르르 나가서는 상견례 자리에서 우리 부모님 뻔히 앉아 계시게 한 너희 가족, 나는 이해 못하겠으니 파혼한 거야.
아무리 생각해도 그냥 넘어갈 수 있는 일이었어.
녹음 들은 사람들 반응 몰라서 그딴 소리 해? 다들 나보고 너무 잘했다던데? 조상신이 도왔다고.
너 되게 음침하다 이런 애였어? 어떻게 녹음 파일을 뿌릴 생각을 하냐?
그래, 나 음침해. 음침하고 예민한 거 맞아. 서로 잘 피했네. 됐지?
하, 진짜.
뭐, 합격, 탈락. 웃기고들 있네. 나도 말해줄게. 너네 집안 탈락. 끝. 그렇게 전화를 끊었고 이후로는 민재에게 연락이 오지 않았어요. 바로 잡힌 소문으로 오해했던 사람들이 사과를 하기도 했고요. 그리고 지금. 야, 그래서 지금 어때? 뭐가? 민재 오빠한테 더 연락 와? 민재 오빠 어머니한테 연락 왔었어. 엥? 뭐래? 노발대발 따지지 뭐. 녹음 뿌린 거 어떻게 다 없애버리라고 그러고. 이미 뿌린 걸 어떻게 없애. 그 아줌마도 참. 이미지 안 좋아졌다고. 도윤이 학교에도 소문나서 뭐라고 하는 애들 있다나 봐. 에휴, 뭐 자업자득이지.
애까지 욕먹는다니까 너무했다 싶기도 한데 뭐 이미 벌어진 일 어쩌겠어. 그래, 이참에 고놈도 버릇 고쳐야지. 그러니까 조용히 넘어가면 될걸. 왜 건드려? 상견례에서 10살짜리한테 합격받았다가 번복당한 제 사연 어떻게 들으셨나요? 결혼은 집안 대 집안이 만나 하나가 되는 거라고 생각해요. 위도 아래도 없이 평등하게요. 그런데 저는 마치 통과해야만 하는 면접을 본 것 같았거든요. 그것도 그 꼬맹이에게요. 그래서 미련 없이 때려쳤어요. 제 쪽에서도 탈락을 통보한 거죠. 아, 그리고요. 혹시 이 영상 보시는 분 중에 상견례에서 이상한 느낌 받으셨으면요. 그냥 믿으세요. 그 느낌, 아마 맞을 거예요. 긴 이야기 들어주셔서 감사합니다.